기지가. 언니.
하고 있어요.
아타, 두두두. 이쪽이 우리 기지구나.
일단은 이거 흙부터 빨리 캐고. 언니가 도끼 두 개 해줄 거야. 그 도끼, 응.
나무 많이 캐오라고?
그 일단 우리는 막 할 거 없으니까 자작나무만 많이 캐와.
오케이. 몬스터 나오면 도끼로 그냥 뚝 패면 되니까.
그리고 나무 한 열 개 정도만 캐가지고 언니한테 줘봐. 언니가 그것 가지고 우리 몸을 보신할 그런 그거.
참나무 일단은 많이 캐라고?
아니, 그거 자작나무.
자작나무 숲이 없는데? 어, 저기다.
자작나무 숲 기지 바로 앞에 있어.
참나무 숲이랑 같이 있네. 아, 진짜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지, 이건 제가 직접 만든 저의 스킨이랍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
어차피 안 보입니다.
랄라.
어차피 안 보이.
여기 이런 장신구 같은 것도 있고요. 요거 파란색 위에 머리카락이, 그리고 이렇게 예쁘죠?
어차피 안 보인다고!
제가 이거를 직접 만들었어요.
때려버릴까? <laughs> 죽여버릴까, 진짜로?
대박이죠?
진짜로 죽여버려.
일단은 파루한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뒤를?
안녕?
이상해.
나 잠깐. 야, 내 템! 야!
그러니까는 나한테 잘 보여야지.
어찌라고!
가만 줄게. 엥?
내 템 다 내놔. 내 템 다 내놓으라고.
지금 알고 있어! 언니 뭐람 몇 개 있었어.
뭐랑 없었거든?
그러면 이것들 전부 다 내 거네.
야, 니 템에서 내 템만 가져간다. 줘봐. 누가 그
계란 갖고 가. 계란 갖고 가. 계란 나.
계란
아니, 나 흙 열일곱 개 있었어.
어찌라고. 너 흙이 없잖아.
내놔. 내놔. 흙 내놔. 일곱 개 내놔.
일단 다 팔리고.
싸워, 싸워.
어, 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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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.
음, 음.
나 자꾸만 피해서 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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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.
<laughs>
어?
맞다. 루루루루루루루루. 음, 어딨어? 내가 더 세. 나 쫄이야.
졸이라고 다 쓴 건 아니죠?
내 실력 차이가 있겠죠. 응? 이요?
야, 가만히 있어.
싫다네. 짜네. 내가 뭘로 보인다네. <laughs> 나 나무 캐러 가야 돼. 안 맞아. 나무 캐기.
도끼로
아니! 도끼로 캐고 있잖아. 내 거 다 내놔.
먹은 거 없음.
내 거 흙 일곱 개. 아, 진짜 이쪽에서 스푼 내잖아.
그게 왜 내 잘못이니?
어딨어?
자, 열일곱 개. 있다, 열일곱 개.
어딨냐고.
여기.
아니, 어딨냐고.
너 어디 가냐?
내 거 꽃들 전부 다 내놔.
야, 여기. 니 거에서 먹은 거 없다고.
있잖아, 흙.
흙 났다고.
기다려봐.
난 생선 가지고
나 죽이지 말고. 라라라라라루 라루루루루. 어디 있냐, 내 꽃들. 어디 있냐, 이쪽에 있네.
여기잖아.
아니, 왜 잘 캐고 있는 사람을 건드려?
니도 나 죽였잖아. 그럼 너도 왜 가만히 있는 사람을 죽이고 다니니?
언니가 나 괴롭혀.
뭐로?
계속 놀렸잖아.
뭐로?
입으로 놀렸잖아.
할 말 없어, 할 말 없어, 할 말 없어. 나 지금 근데 배터리 없어가지고 가야 함.
아니, 돌도끼 하나 어디 갔어?
나 안 먹었어, 봐봐. 나 간다, 바이.
충전하면서 해라이.
아, 배고프다.
이거를, 이거. 일단은, 많이 해놓자. 무슨 소리가 났는데. 언니, 에프씨 마을 찾아볼까?
그럼.